예, 여기는 이제 119 구조 유기견 보호소고요. 지금 친구 분리불안으로 인해서 거의 2번 이상 파양을 당한 것 같더라고. 오늘 내가 교육을 하려고 해요. 예. 제가 이야기할 건 보호소에서 입양을 했을 때 확실히 알고 좀 입양 좀 하세요, 여러분들. 불쌍하다고 이렇게 입양하는 게 아니고 나의 잘못으로 가족과 멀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가족과 멀어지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하려 하다 보니까 더 잘 짖고 더 불안한 행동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입양 전부터 성향을 알 수 있는 정보를 다 파악을 해놓고 데려와서 다 오냐오냐 해주고 안쓰럽게 생각하고 오히려 해야 될 거를 안 하는, 보호소에서 한 번 또 버려졌는데 잘해줘야지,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건강한 반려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어할 건 제어하고 칭찬할 건 칭찬하고, 너무 막 불쌍해서 안쓰럽게 생각해서 그 기본을 안 하는 보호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분리불안의 첫 번째는요, 반려견의 불안함을 제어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낑낑댐과 요구성 짖음이 그런 행동이 존재를 한다면 분리불안 교육은 절대 못합니다. 내가 옆에 있어도 안정될 줄 아는 것 먼저가 첫 번째 시작이에요. 간식에 집중하게 해야 돼요. 간식에. 이렇게 해서 한번 빼줘요. 먹으려면 한번 빼줘. 그러다가 한번 줍니다. 이런 식으로 간식에 대한 집중력을 길러주세요. 다시. 어? 잘 뺐네. 먹으려 좀 빼주고. 그리고서 이렇게 호기심이 지금 보이지? 눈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럼 여기다 놔줘. 그럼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자, 안정이 됐으면은, 자, 두 번째, 같은 공간 무시하기 교육이에요. 어떤 식으로? 조금 있으니까 여기 누울게 그냥. 무시하되 나한테 오지 않아야 돼요. 나한테 관심 없다? 바로 관심. 그리고 이거를 좀 더 이제 멀리 가보는 겁니다. 얼굴을 좀 더 멀리서 분리를 해요. 예, 멀리서. 오케이, 좋네요. 신호를 뭐 이렇게 만들어도 좋고 이렇게 만들어도 좋아요. 간식을 사이에 이렇게 끼던지 아니면은 엄지손에 이런 식으로 간식을 끼워요. 간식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이 손을 끝까지 보여준 채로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나세요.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뒤로 분리예요. 반려견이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에서 뒤로 갔을 때 이렇게 일어나면 안 돼요. 오케이, 이 정도도 괜찮아. 반려견의 뒤로 갔을 때도 반려견이 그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게 최고야. 자, 만약에 반려견이 나오려 하면은 다시 앉게끔 할게요. 여기에 집중을 시키고서 뒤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옆으로 가고 이렇게 옆으로 살짝 움직여. 오케이, 잘했어. 뒤로 이렇게 해서 몸 돌릴 것 같으면 no라고 해주세요. 뒤로 돌면 no야. 아! 원래는 문 밖으로 열면 따라 나오거든. 나오려고 하잖아. 그러면은 다시 줄로 이동해줘서 다시 하면 돼. 집중할 때까지 뒤로 돌려하면 멈춰주고요.
와우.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잘했어. 이거 지금 잘했어. 뭐 할까요? 가장 잘했을 때 쉬거나 끝냅니다. 5분 쉴게요. 이제 여기서 사라지기 분리입니다. 1초 사라질게요. 1초 하고 나오고 1, 2, 3, 4, 5. 와우! 3, 4, 5, 6, 7, 8, 9, 10. 이거 잭팟. 잤잖아요. 잤어. 자면 끝. 내가 분리했는데 내 반려견이 편히 잔다. 이러면 끝이에요. 그리고 이 훈련을 하고서 진짜 집에 나갈 때는 여러분들 링크로 나갈 텐데 행주놀이를 해주세요. 행주놀이. 오래 비우는 시간만큼 해주고 가면 돼. 20개에서 30개 해주고 가도 되거든. 평상시에도 해주면서 나갈 때도 해주면서 병행해서 해준다라고 하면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유기견 아이들이 좀 더 가정에서 잘 적응할 수 있게 훈련을 재능 기부 쪽으로 할 것 같고 크리에이터로 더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뭐 구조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내가 뭐 차에 태울 수도 있는 거고, 우선 그거 덧 있잖아. 그거 덧 또 내가 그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우.
좀 한 바퀴 돌았는데 없더라고.
얘 개장수들 많이 오죠?
아니, 계속 없어.
개장수 없어요? 어디 숨어 있어. 내가 봤을 때 얘 어디 진짜 꽁꽁 숨어 있거나 아니면 갇혔거나 본의 아니게.